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의도 주블리의 김병주입니다. 먼저 지난주에 여의도 주블리는 급격히 많은 발전을 했습니다. 팔천여 분이 구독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 신청만 했느냐? 아닙니다. 댓글도 많이 달아주셨습니다. 사실 여의도 주블리를 저희, 제가 만들었을 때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었습니다. 여의도는 국회의사당이 위치한 여의도를 딴 것이고, 주블리의 주자는 김병주의 주자 땄습니다. 그리고 블리는 러블리와 어셈블리, 국회를 의미하는 어셈블리, 사랑스러움을 의미하는 러블리에 따서 블리를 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여의도 주블리로 명칭을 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아, 이 명칭은 어, 찾아가기가 어렵다, 다양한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비서진과 함께 여러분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명칭을 바꾸겠습니다.
저희 원래 채널명이 여의도 주블리였지 않습니까?
예, 어, 어, 예, 어,
주블리라는 단어를 좀 더 살리면 뭔가 더 의원님이랑 더 어울리지 않나.
대장, 또 의원 이런 직책을 뜻하는 단어들이 일반 사람들에게 좀 딱딱하게 들리고 좀 식상하게 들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조금 더 신선하고 참신한 단어가 기억에도 더 오래 남을 것 같고.
음.
주블리는 의원님 성함하고 꼭 같이 갔으면 하는 제 바람입니다.
아, 그래. 그 최초 장명할 때 최초 제안을 했고, 충분히 제가 그 제안의 내용을 공감을 해서 그걸로 했었는데, 오늘 개정한다니까 조금 얼굴 색깔이 안 좋은데 <laughs> 의견이 어떤가요?
어, 저는 구독자분들의 말씀을 또 수용을 어느 정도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좀 더 친근하게 다가가고자, 이제 국회의원이시니까 국민을 위한 국회의원 아닙니까?
음. <laughs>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친근하게 다가가고자 그렇게 주블리를 제안을 했었는데, 취한다.
어, 어.
주블리 뽕에 취한다. <laughs> 주블리 치면 여의도 주블리가 제일 위에 뜨고, 그래서 그 부분은 가져가되 의원님의 성함을 넣는 게 좋을 것 같다 해서 저도 뭐 주블리 김병주 이렇게 하는 게 간결하고 딱 이미지 딱 뇌리에 박히도록 그렇게 하는 게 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여긴 없지만 레알 남자 김병주 티비.
레알 남자? <laughs>
<laughs> 아니, 아까 의원님께서 아무거나 얘기한다고 하셔가지고.
아니, 우리 비서진 얘기를 많이 들어보니까 명칭은 주블리는 살리자는 의견이 조금 전 얘기처럼 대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공통적으로 김병주를 여야 된다는 의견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여태 주블리 김병주로 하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사실 제가 처음부터 김병주 이름을 여차는 의견이 많았는데 이름을 여차니 좀 쑥스러웠는데 여러분들이 댓글에 김병주를 꼭 여라는 의견을 제시해 줌으로써 제가 좀 에너지를 받았습니다. 할 수 있는 용기를 얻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처럼 구독 많이 해주시고 댓글 많이 의견 제시해 주고 같이 갑시다. 여러분 늘 응원합니다.